우리 모두는 서로가 내린 공동의 운명을 나누며 함께 가는 길을 걷고 있다. 우리는 서로에게 강한 관계를 갖게 될 때 가장 좋은 버전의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다. 진정으로 나누는 관계가 있다면 우리 모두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. 인간관계에서 진실은 매우 중요합니다. 우리가 어떤 측면에서든 그 진실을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 가장 강력한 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입니다. 우리의 인간관계는 우리의 삶의 품질을 결정합니다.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더 많이 사랑하는 관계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. 우리는 함께 노력하고 서로를 지지하며 어려움을 함께 극복할 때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. 인간관계는 서로에게 헌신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. 우리는 우리 자신과 다른 이들에 대해 이해하고 배워야 합니다. 그것이 서로에 대한 인간관계를 발전시키는 길입니다. 존중, 이해, 배려는 강력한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기본입니다.